안녕하세요. 소나무하우스의 이창근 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이 은평구, 서울 은평구 갈현동에 위치해 있는 투룸 구조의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실사용 면적은 대략 한 16평에서 17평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. 좀 아담한 투룸 구조의 신축빌라입니다. 역에서도 굉장히 가깝고 중고등학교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이 신축빌라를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의 주차장 모습입니다. 일부는 이렇게 필로티 공간으로 남겨두었고요. 안쪽으로는 이렇게 일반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그리고 비를 맞지 않고 이쪽으로 이동할 수 있고요. 공동현관 들어오면 바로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고요. 엘리베이터는 12인승입니다. 굉장히 큰 엘리베이터로 설치되어 있고요. 제가 위에 올라가서 집 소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의 현관 모습입니다. 현관은 이렇게 아담한 사이즈로 오른쪽으로 일괄소등 버튼이 있고요. 왼쪽으로 두 칸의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바로 여기가 거실인데요. 제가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그 파주 쪽에 넓은 거실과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. 이곳은 서울이고요. 서울에서 좀 2억대의 전세라든지 또는 2억대의 신축빌라를 찾고 계신 분들은 오늘 영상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은 아쉽게도 거실에 하나밖에 없습니다. 거실 폭 사이즈 참고해 주시고요. 이렇게 거실과 식탁을 이 구분을 이렇게 디자인 월을 세워서 구분해 놨고요. 뭐 대단히 멋있는 view는 없습니다. 하지만 옆으로 이렇게 푸른 나무 같은 거는 충분히 볼 수 있다. 그리고 거실 앞쪽으로 이곳이 다용도실이고요. 다용도실에 이렇게 워시타워는 세워서 보관할 수 있고요. 이쪽으로 이렇게 여유 공간은 많지는 않습니다. 거실 뒤쪽이 주방이고요. 주방 옆쪽이 화장실입니다. 이곳이 아마 냉장고 자리일 것 같습니다. 먼저 화장실 보여드릴게요. 화장실 사이즈는 넉넉합니다. 안쪽으로 샤워시설, 오른쪽으로 이렇게 세면대, 그리고 용변기까지 설치되어 있고요. 거울 수납함, 해바라기 샤워시설이 안쪽으로 있습니다. 주방 모습 보여드릴게요. 주방 제가 볼 때는 2인 가구 내지는 신혼부부가 사용하기에는 딱 좋을 공간입니다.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고 어떻게 보면 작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두 분이 생활을 하신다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
이렇게 싱크대, 그리고 여기에 전기 레인지는 기본 옵션이고요. 위쪽으로 이렇게 환풍시설 설치되어 있습니다. 화이트톤의 타일로 마감이 된 모습입니다. 주방 옆쪽으로 방이 두 개가 있는데요. 이쪽 방이 첫 번째 방입니다. 첫 번째 방 사이즈 참고해 주시고요. 안쪽으로도 다용도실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여기에 워시타워를 놓을 수 있을 정도의 크기이고요. 저쪽 다용도실을 다른 용도로 활용하거나 아니면 이쪽을 다용도실로 활용해도 충분히 공간은 나옵니다. 그리고 오른쪽이 메인 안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작은 방, 이 첫 번째 방보다는 공간이 훨씬 크고 드레스룸은 별도로 없습니다. 두 번째 방을, 그러니까 첫 번째 방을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이쪽을 안방으로 활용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. 짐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나 소가구, 소인원들이, 적은 인원들이 생활하시는 공간으로는 딱 알맞는 공간이고요. 가격대가 2억대이다 보니까 굉장히 저렴하다고 느끼실 수 있고, 그리고 중요한 건 파주가 아닌 서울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서울 말고도 다른 지역으로 굉장히 많이 소개를 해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서울 쪽으로 제가 먼저 이제 앞으로 영상들은 서울 쪽 집만 쭉 제가 촬영을 해서 소개해 드릴 테니까 서울에서 신축빌라를 찾고 계셨던 분들은 앞으로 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는 또 다른 서울에 있는 저렴한 집으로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소나무하우스의 이창근 과장이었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